단 하나의 비웃음이 내 남아있던 인내심까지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을 거라 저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유리가 새벽 한 시 사십칠 분에 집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제 안의 모든 감각이 어긋난 방향에서 하나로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분노가 아니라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또렷한 명확함이라고 해야 했습니다. 그녀는 늘 그랬듯 소파에 가방을 던지듯 내려놓고 하이힐을 벗어 아무렇게나 걷어찼습니다. 그리고 제가 감정적으로 반응할 때마다 사용하던 동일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한쪽 눈썹은 치켜 올라가 있었고, 웃음은 무관심했고, 말투는 항상 결론을 정해놓고 던지는 방식이었죠. 아, 제발. 준호. 나보다 나은 사람, 너 평생 못 만나. 저는 그 말 뒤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침묵만이 그녀가 마음대로 해석할 수 없는 유일한 언어였기 때문입니다. 유리는 이미 게임에서 이긴 듯 눈을 굴렸습니다. 제가 떠나지 못할 거라고 확신하는 시선이었습니다. 겁이 많아서, 너무 그녀에게 의지하고 있어서, 지나치게 관대했. 그게 그녀가 바라보던 저의 캐릭터였죠. 그녀는 고개를 돌리고 부엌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여전히 흥얼거리며, 여전히 무심히, 마치 그 몇 달간 종종 밤늦게 집을 비워두지 않았던 사람처럼 자연스럽게 행동했습니다. 육 개월 전만 해도 우리는 주변에서 반정된 커플의 기준 같은 존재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둘 다 확고한 직장, 규칙적으로 맞물려 돌아가던 하루, 그리고 대화가 편안한 관계. 적어도 겉보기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유리가 승진하고 난 뒤부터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모임, 팀 회식이 일의 연장처럼 그녀의 스케줄 전부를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저는 믿어줬습니다. 그 다음엔 이해해줬고, 결국엔 변명까지 대신 만들며 그녀의 자리를 메우려 했지만, 결과적으로 남은 건 제가 저를 꾸준히 소모했다는 사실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의 공기가 평소와 달랐던 건 단 하나의 이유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그녀의 숨결에서 풍기던 술 냄새를 감추려는 시도가 전혀 없었다는 점 때문일 수도. 우리 집이 아니라 잠시 들르는 대합실이라도 되는 듯 외투를 의자에 걸쳐두던 몸짓 때문일 수도. 혹은 제가 더 이상 모른 척하는 연기를 유지할 힘을 잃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녀는 물 한 잔을 따라 마시며 카운터에 기대어 말했습니다. 또 그런 얼굴 하는 거야. 판단하는 표정. 너무 드라마틱해. 일 때문이었잖아. 일 때문이라면 립스틱이 셔츠 칼라에 남아 있을 리 없습니다.
일 때문이었다면 자정 넘어서 제 설명을 건너뛰고 울리는 이름 모를 사람들의 메시지 알림도 없었을 겁니다. 일 때문에 사랑이 의무가 되진 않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녀의 행동을 신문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해본 적이 있었고 돌아온 건 끝없는 왜곡과 심리적 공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단지 고개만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알겠어. 그 순간 유리가 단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던 종류의 당황을 보였습니다. 알겠어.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너 피곤해 보이네? 그녀의 표정은 금세 괜히 흔들린 것에 대한 부끄러움처럼 굳었고 다시 제가 물러선 것이라고 결론 내린 듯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은 채 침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밤이 지나가는 동안에도 눈을 감지 않았습니다. 돌아오지 않을 다음 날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침이 되자 커피향이 집 안을 채웠고 유리는 그 냄새에 눈을 뜬 채 부엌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그녀에게 사랑의 표현이라는 방식으로 반복해주던 행동이었습니다. 가운은 대충 걸쳐져 있었고 머리는 흐트러져 있었고 손에는 이미 핸드폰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준호, 계속 무시 전술하는 거야? 아니면 내가 너 옆에 있어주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이제 알겠어. 그녀의 자신감은 늘 허점 없는 벽처럼 보였지만 저는 이제 그 벽이 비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유리에게 머그컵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사실, 생각해봤어. 너 대우받는 방식에 대해. 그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또 과소비 얘기하려고. 아니었습니다. 이번엔 다르게 정리된 문장이었습니다. 나 떠날 거야. 유리. 그녀는 손가락으로 화면 위를 스크롤하던 동작을 그대로 멈췄습니다. 떠난다고. 무슨 말이야 지금? 저는 전날 밤 이미 챙겨둔 서류 가방을 들고 문 옆에 가방을 내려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향해 마지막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넌 몇 달째 여기 있지 않았어. 적어도 진심으로는. 그리고 내가 어젯밤에 확실히 말해줬지. 내가 너보다 나은 사람을 절대 못 만날 거라고. 하지만 진짜 문제는 난 이제 너조차 더 이상 만날 수 없다는 거야. 그녀의 눈빛은 흔히 제가 본 반격 버튼 역할을 하던 도구였지만 그 순간엔 어떤 말도 즉시 떠오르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너 그냥 불안한 거잖아. 늘 그래.
너는 항상 상황을 과장하고 왜곡해. 아니, 제가 말했습니다. 그건 늘 내가 해오던 방식이지. 난 이제 그걸 따라 해석하지 않을 뿐. 유리는 제 팔을 붙잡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자연스럽게 한 발 뒤로 물러서며 말했습니다. 이미 대화는 너무 많이 했어. 네가 듣지 않았을 뿐이지. 그녀의 숨은 가빠졌고 질문은 곧장 요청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어쩌라는 거야? 뭐? 그냥 끝이야. 그래. 제가 답했습니다. 내가 선택하길 멈춘 관계를 내가 더 이상 붙잡고 선택하지 않는 것. 문을 여는 순간 저는 모욕이나 고함, 혹은 저를 다시 멈춰 세우기 위한 심리적 공격을 예상했지만 돌아온 건 전혀 다른 종류의 문장이었습니다. 넌 진짜로 떠나지 못해, 준호. 내 성격 알잖아. 그녀의 손에는 그만한 힘이 있다고 믿는 톤이었죠. 하지만 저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이미 발을 바깥으로 내딛고 있었습니다. 아침 공기는 평소와 단절된 종류의 새 출발을 선언하는 환경과도 같았습니다. 가방이 뒤에서 끌리며 따라왔고, 저는 제가 간 방향의 종착점이 어디인지 아직 몰랐지만 제가 멈추기로 한 행동이 무엇인지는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저 자신을 축소해서 다른 사람의 무관심에 맞추는 것. 이제는 하지 않을 행동이었습니다. 두 주가 지나고 난 뒤 유리에게서 긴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사과, 약속, 설명, 감정의 재조립을 암시하는 문장들. 저는 그걸 두 번 읽고 핸드폰을 내려두었습니다. 몇 년간 저는 그런 메시지를 기다려왔지만 이제 그건 타이밍을 벗어난 문장 모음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떠나는 이유는 더 나은 누군가를 찾는 게 아니라 제가 저를 낭비하며 줬던 노력과 시간을 결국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 돌려주기 위한 선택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선택의 대상은 마침내 저 자신이었습니다. 몇 달 뒤 저는 예전 집의 분위기와는 완전히 다른 구조를 가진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고요하고 간결하고 규칙적인 공간. 제겐 지나치게 편안할 줄 알았던 침묵은 놀라울 만큼 자연스러웠습니다. 저는 그동안 관계를 유지하느라 소홀했던 친구들과의 연락을 되살렸고, 아침 첫 햇살과 함께 달리기를 했고, 저녁 식사로 하루를 재구성했습니다. 인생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다시 정직한 시간표를 갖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저는 도심 한복판에서 커피 한 잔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길 건너편에서 유리를 발견했습니다. 확신의 온도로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던 예전과는 다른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제 쪽으로 걸어올 듯 몸을 살짝 기울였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우리 시선이 짧게 마주쳤을 때 저는 분노나 그리움 같은 감정적 자료를 읽어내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건 단지 두 사람이 끝에 도달했다는 사실을 관찰한 순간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커피가 완성된 순간 바리스타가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주문하신 커피 나왔습니다. 준호님. 저는 컵뿐 아니라 그 호명까지 받아들었습니다. 오랫동안 긴장 위에 올려두었던 제 이름이 드디어 안정적인 톤으로 불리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커피를 들고 다음 목적지로 걸어갔습니다. 치유는 극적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저처럼 혹은 여러분처럼 평범한 리듬 속 아주 작은 순간들로 모습을 드러낼 뿐이죠. 그렇게 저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떠나는 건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확인시키기 위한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오래 스스로 외면했던 나의 일부를 다시 발견하고 재생시키는 과정이었을 뿐입니다.